우리 함께 좀 말씀 보겠습니다. 말라기 3장 7절에서 12절입니다. 오늘 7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사실 제가 그 학개 스가랴 설교할 때 학개 스가랴 말라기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라고 했던 것이 이 만군의 여호와였죠. 정말 많이 나오죠. 어제도 나왔고요, 그제도 나왔고 오늘도 나옵니다. 이것만 따로 정리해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자, 저는 거기다 밑줄을 쳐놨습니다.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이 역사성을 가지고 이야기하시네요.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어떤 걸까요? 예, 이스라엘 백성의 완악함이었습니다. 이것들은 늘 지적되어 왔는데 특별히 모세가 기록한 마지막 신명기에도 이것은 계속 지적되어 왔던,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되어 왔던 내용입니다. 신명기 9장 6절을 보시면 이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이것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덕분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들이 태생적으로, 그리고 그들은 지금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13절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9장 6절에서 한번 언급했는데 13절에 다시 언급합니다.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23절 보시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 말씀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겠다라고 명령하셨다, 말씀하셨는데 믿지 아니하고, 그 모세 표현에 의하면 뭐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어제 큐티세미나 저녁에 얘기한 것처럼 멸시하였다. 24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여러분들 31장 한번 보실까요? 신명기 31장 뒷부분인데 거의 신명기 이제 마지막 부분이죠. 31장 27절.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늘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이리랴. 29절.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지금 모세가 계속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결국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완악함, 완고함, 목이 곧은 백성, 그리고 말씀이 계속 선포되고 명령이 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거역하고 지키지 아니함으로 여호와를 멸시하는 그 모습들입니다. 어디서부터 출발되었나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것들을 거부해 버리죠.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제도 우리 큐티 세미나 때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수많은 방법론들은 우리가 많이 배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큐티 세미나 하는데 방법론 이야기 아니할 수가 없죠. 근데 결국 중요한 그 우리가 넘어야 되는 그 라인은 그 라인입니다. 주도권이에요. 예, 말씀을 안 지킬 만한 요소들은 너무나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불순종이 아니라 합리적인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사실 할 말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이것은 합리적인 것이지 불순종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에게 도전되는 거죠. 그래서 어제 이상규 목사님 제가 이야기를 나눴는데 광야의 위험, 그 광야의 위험, 광야에서 우리가 직면해야 되는 것을 직면하지 않으려는 그 위험. 왜? 다시 들춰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큐티는 사실 때로는 그런 두려운 요소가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합리적인 이유를 가지고 합리적으로만 접근하려고 합니다. 예, 그러기에도 우리가 충분히 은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정확하게 조명하시잖아요. 최영상 교수님께서도 이야기했듯이 내가 주체가 되어서 묵상을 할 때는 그냥 내가 컨트롤할 수가 있거든요, 말씀을. 그런데 내가 어느 순간 객체가 돼서 그 말씀의 조명을 받으면 이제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예요. 다 드러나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광야에 나간다는 그 부담이 나에게는 여전히 있는 겁니다.
오늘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니까 딱 반응이 어떤가요? 예, 맞습니다라는 반응이 안 나오잖아요. 이것이 우리가 묵상할 때 한번 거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QT 본문을 피지만 사실 그 준비 기간, 그 스탑, 이번에는 스탑, 그 다음에 스테이, 그 다음에 스텝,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저희가 가지 않습니까? 먼저 멈춰야 돼요. 근데 그 멈춤에 우리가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네 가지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 그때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요소들이 있다고요. 그것이 나에게 있는 불순종의 의지라든지 합리성을 과장하는 불순종의 의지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으면 사실 이 말씀을 취사선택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참으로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선 악을 행하는 능력, 포장하는 능력, 그럴듯하게 보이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깨지지 않으면 이 말씀 묵상의 깊이, 하나님의 그 언약의 세계라는 그 영광에 우리가 그 접근해 간다는 게 쉽지가 않죠. 자, 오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데, 뭐라고 그러냐면, 아, 그렇습니까? 저희가 혹시 잘못한 게 있습니까? 라는 어떤 그런 전향적인 태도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라는. 이것은 정말 돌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대답이 아니라 우리는 그렇게 떠난 적 없습니다 라는, 그들의 주장이죠. 그들의 주장이라는 것이 그 18절에도 나오는데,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라고 이야기 물어보시는데, 그들이 대답하는 게 어떠냐면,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우리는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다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꺼내내신 게 어떤 걸까요? 그게 바로 십일조였죠. 그리고 봉헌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주님의 것을 우리가 언제 도둑질했습니까? 라고 할 때 상징적인 사건으로 어떤 장면으로 이제 십일조와 봉헌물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돌아갑니까? 우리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배는 계속 드렸다고요. 제물의 성격이 어떤지는 좀 우리가 다 봐왔지만 병든 것들을 드리고 온전하지 못한 것들일지라도 그들은 여전히 그 바운더리 안에 있었습니다. 큐티를 아예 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말씀을 보긴 봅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떠난 상태에서 자, 여기서 할 때 이 완고함과 완악함입니다. 근데 제가 이것들을 묵상하는데 이제 계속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주셨던 이 거룩과 지금 말라기 또 학개와 스가랴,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통해서 계속 우리 안에 이제 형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있잖아요. 각자 개인에게 그 마음속에 형성해 가시는 그 메시지. 근데 여기서 그 역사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완악함 있잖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계속 이것들을 끌어안고 살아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우리 모습 같은 거죠. 그냥 이게 하루아침의 문제가 아니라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끊임없이 인간의 역사 속에 그리고 우리의 실존 속에 묻어있는 우리의 죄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토마스 아키펜스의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그 책을 이렇게 요약해서 읽어주는 그 유튜브를 제가 하나 어제 봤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 거기 그 한 구절이 제게 아주 명확하게 들어왔어요. 이제 QT 세미나 끝나고 어제 이제 그것들을 정리하면서 혹시 관련된 내용이 있을까 하고 이렇게 보는데 거기에 이렇게 문구가 있었습니다. 죽지 못한 자아보다 우리를 더 방해하고 우리에게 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죽지 못한 자아보다 우리를 더 방해하고 우리에게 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지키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거운 짐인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오히려 죽지 못한 자아가 우리에게 굉장히 무거운 짐을 지운다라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내가 말씀을 지켜서 내 인생에 지워지는 무게하고 내가 말씀에 죽지 못해서 살아있는 내 자아가 내 인생에 무거운 짐을 지우는 거하고 결국 어느 게 더 무거울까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후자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 순종하기 전까지는 무엇이 더 커 보이냐면 어이구 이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다 상실할 것 같고 더 무거울 것 같고 더 가혹할 것 같아요. 근데 보십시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순종해서 그들이 무거워졌나요? 아니요. 오히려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그들이 합리성을 가지고 불순종하니까 오히려 불순종의 대가가 더 컸다고요. 오늘 보십시오. 불순종의 대가가 컸기 때문에 순종해 봐라 그러면서 얘기한 게 11조예요. 순종해 봐라 라는 거예요. 어느 게 더 무거운지, 순종하면 지금 빠져나간 게 무거운지 아니면 내가 너희에게 부어줄 게 더 큰지 이것들을 보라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말씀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죽지 못한 자보다 우리를 더 방해하고 우리에게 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없습니다. 사실 그래. 여러분들 가만히 보십시오. 큐티하지 못하고 정말 하나님과 관계 못 들어가서 여러분들 생기는 그 영적 부담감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순종하는 그 결국 순종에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삶의 부담감은 어느 게 더 큰가요? 저는 그 전자가 훨씬 크더라고요. 아, 큐티 제대로 못했네. 묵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살아나지 못했네. 여러분들 이게 더 무거워요. 그런데 오히려 순종하고 여기서 이제 이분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했던 11조를 드리고 이게 막 벌벌 떨리는 일 같잖아요. 그런데 사실 어떻게 될까요? 예, 오히려 죽지 못한 자아가 합리적으로 접근한 불순종이 오히려 내 인생에 더 큰 무거운 짐을 지우게 되는 거예요. 나의 멍에는 쉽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는 오히려 쉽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완악함이 있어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낭독해 주시는 이 분이 고백한 게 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세미나 들으시는 분한테 그거 한번 보내드릴게요. 뭐라고 하냐면 이분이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예배를 드리지 않냐? 그렇지가 않다. 이게 다 우리들 문제 아닙니까? 예배를 드려도 기쁨이 안 되는 예배. 말라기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처럼 뭔가 예배는 드리지만 그냥 뭐 하나님께서 받지도 않으시는 것 같고 또 받지 않으신다고 굉장히 또 <laughs> 뭐라고 하고 얘기 나왔던 것이죠. 근데 이분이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을 나눠주시는 거예요. 뭐냐면 사단의 유혹을 처음부터 강력하게 내가 이것들을 주님 앞에 미주알 고주알 이야기하면서 강력하게 내가 끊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상태로 내가 여전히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뭘까요? 그 무거운 짐이 여전히 나에게 있는 거예요. 왜? 여러 가지 합리적인 이유와 유혹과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을 거예요. 세상이 나에게 도전하는. 내가 그것들을 정확하게 끊어내지 못하고 오히려 어때? 그게 수많은 것들이 나에게는 오히려 더 짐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안에 내가 원하는 방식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사실 우리에게 더 큰 짐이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너 가는 대로 가봐라가 아니라 이게 생명이야 라고 우리에게 얘기하시거든요. 이게 생명이야. 그리고 이게 진리야. 이게 길이야.
약속의 땅으로 가야 돼. 안 됩니다. 참 희한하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광야로 끌어내셨잖아요. 가야 돼. 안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처구니가 없지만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십니다. 조상들의 날로부터 인간의 역사 속에 그것이 계속 반복되었어요. 무엇을 회복하기를 원하실까요? 한번 드려봐라. 내가 어떻게 하나? 뭐를 회복하? 신뢰요. 믿음이에요. 이제는 그냥 그동안에 했던 거를 뒤에 있죠. 반성문만 쓰다가 끝난다라는 거예요, 결국. 최영상 교수님 뒷부분에 가면 아직 읽지 않았는데 우리 그 부분은 반성문만 쓰다가 끝난. 하나님의 그 직접 대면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묵상하는 게 큐티의 본질이 아닙니다. 계신 것처럼 우리가 묵상해야 돼. 아니요. 하나님 계셔요. 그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마치 말라기에 너희가 조상들의 날부터 규례를 떠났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근데 어떻다고요? 언제 우리가 떠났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훔쳤습니까? 라고 이야기한다. 더 정직해졌으면 좋겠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종교적 열심으로 가려지는 부분이 있지만 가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합리성으로 포장된 그 불순종에 도사리고 있는 그 무거운 짐들, 그것이 우리에게 당장은 유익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정말 생명과 영광스러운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우리들에게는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길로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될 진정한 재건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화려한 것보다 오늘 주어진 이 말씀에 순종의 나감을 통해 주님께서 오늘 약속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토지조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십일조만 드리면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된다, 자동적으로 다 된다, 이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들이 떠났던 것들의 어떤 상징적인 부분을 십일조와 봉헌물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딱 적용되는 분들도 있겠죠. 여러분들의 헌금 생활에서 적용되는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것, 그것이 시간이든 여러분들의 달란트건 그것이 어떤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내가 더 순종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정황과 또 주변의 영향 때문에 합리적 불순종에 우리가 머물러 있다면 그 부분을 주님께서는 받기를 원하실 수도 있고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이왕 신앙생활 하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광스러운 길에 우리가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더 깊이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뭐 애씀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 그 기쁨을 아는 자에게 주시는 우리의 정말 그 참된 복된 발걸음이 있잖아요. 그 발걸음을 우리가 함께 걸어나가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그들의 탐욕을 채우시겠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한번 나한테 바쳐봐라. 내가 너희가 원하는 거 다 줄게. 그런 식의 내용은 아닙니다. 그들의 탐욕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만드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들의 실상을 드러내도록 하는 거예요. 떠나지 않았습니다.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들에게 떠났다, 너희 도둑질했다 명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느끼지 못하는 정도까지 온 거죠. 결국 우리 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죽지 못한 자아보다 우리를 더 방해하고 우리에게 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없습니다. 애매한 스탠스가 신앙생활하기가 더 힘듭니다. 사실. 안 하면 이상하고 또 다 완전히 하기에는 뭐하고 오히려 더 <laughs> 머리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죽지 못한 자아보다 우리를 더 방해하고 우리에게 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은 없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시고 우리에게 도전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영광스러운 길에 우리가 정말 주를 신뢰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귀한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찬양의 고백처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듭니다. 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나의 삶의 이유가 되시고 내 노래가 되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을 정말 한 걸음 더 내딛는 귀한 하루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